오늘은 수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우리 역시 아롱이 다롱이 먼저 먹이고요. 항상 <laughs> 똑같습니다. 오늘 근데 용감이가 지금 아직 오지를 않네요. 그리고 삼색이, 역시 삼색이. 자, 치즈도 사료 먼저 먹이고. 아롱, 아롱 다 먹었어. 아롱이도 대식가는 아니고 엄청 소식가예요. 사료 여기 거를 제법 많이 먹고는 지금. 다롱아, 차분하게 다롱이는 안 거라 그런지 차분하게 잘 먹어요. 까미하고 또 갖다 주러 가야 되거든요. 요즘은 꼭 둘이는 그래도 저래 붙어서 잘 먹어요. 우리 아롱이도 많이 먹었나 봅니다. 제가 영상에 안 잡아도 어린 아이들 먼저 챙겨주고 이래 항상 큰 아이들 주거든요. <laughs> 다롱아, 어? 살금살금 다롱이 저 봐요. 아유, 얼마나 빠른지. 아유, 아이들이 지금 체격이 딱 보기 좋아요. 너무 살쪄도 둔해서 안 되고 병이 오거든요. 그러니까 저 상태로 몸을 이쁘게 유지하면서 아이들이 이래 생활하면 건강할 것 같아요. 그래도 많이 컸어요. 엄마 뱃속에서부터. 네. 용감아, 아롱, 아줌마가 너무 일찍 왔지. 일찍 와도 부르면 요즘은 아롱다롱 시저 삼색이 이래 순으로 오다가 나중에 또 아이들 서서히 나타나더라고요. 제가 너무 일찍 오니까 잠에서 항상 조금 막 깬 그런 표정이에요. 그래도 오늘은 아롱이가 저 위에서 오나 이래 보고 있더라고요.
지금 날이 비가 올 것 같아요. 여기 엄청 지금 날씨가 흐리거든요. 비가 올 것 같지. 하늘아, 요즘 하늘이 구름이는 여기 두면 나중에 와서 먹어요. 제가 너무 일찍 오니까 아이들이 조금 잠에 이래 취해가 있나 봐요. 제가 이렇게 두면 항상 <laughs> 나중에 와서 먹거든요. 까미는 또, 까미야, 아이들이 너무 일찍, 까미야, 까미는 저 위에 있네요. 까미야, 까미, 까미가 위에 있어요. 일단은 아이들 먹는 거 이렇게 배치시켜 놓으면 좀 있으면 와서 다 먹거든요. 항상 안 잡혀도 아이들 챙기는 거는 제가 면밀히 챙겨주고 갑니다. 제가 너무 요즘 여기 일찍 오는 관계로 <laughs> 아이들이 다들 이래 잠에서 이래 덜 깬 것 같아요. 일을 하려면 할 수 없이 또 어쩔 수 없거든요. 그리고 제가 또 일을 갔다 와서 좀 너무 늦어요. 거기서 오면 벌써 아침이 훨씬 지난 후에라서 아이들이 또 그러면 배가 너무 고플 것 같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아롱다롱, 어? 그래도 요즘은 저녁으로 세심하게 또 아이들 챙겨줘요. 아마도 저녁에 그나마 이래 챙겨주는 게 아이들이 이래 식탐을 많이 내지 않는 것 같아요. 저녁에 사료만 채워놓으면 저런 어린아이들은 큰아이들 서열 다툼에 밀려나 챙겨 먹지를 못하거든요. 그래서 필히 저녁에 제가 딴 볼 일 없으면 여기 와서 저녁까지 먹는 거 세심히 살피고 그래 가거든요.
<laughs> 아유, 다롱이 봐요, 저서 지금. 많이 컸죠? 아우, 많이 컸어요, 다롱이도. 다롱이, 아롱이가 정말 많이 컸어요. 둘이서, 아유, 둘이서 장난치고 저 봐요. 둘이서 장난치고 저 봐요. 뒹굴고 장난치고 또 아롱이 다롱이 같이 다니고 하늘이 구름이 같이 다니고 그래요. 그리고 용감이를 중성화를 했기 때문에 용감이가 아이들을 그래도 조금 곁에서 이래 먼 발치에서 지켜보더라고요. 아니면 중성화를 하지 않았으면 다른 아이를 아마 또 새끼를 낳으면 용감이가 다롱이 아롱이 이래 멀어져서 헤어질 확률이 많았는데 그나마 다롱이 아롱이 용감이 다 이래 중성화를 시켜서 그래도 가족이 함께 이래 살아갈 수 있거든요. 어쩌면 중성화가 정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용감아, 용감이는 또 이래 영상 종료하고 나면 항상 와요. 치즈, 치즈야, 너 요즘 치즈가 보면 딱 대장 얼굴 닮아가는 것 같아요. 예전에는 날씬하게 안 그랬는데 얼굴이 여기 야산에서 막 대장 노력하다 보니까 정말 대장 얼굴을 많이 닮아가요. 그리고 먹는 것도 대장처럼 조금 왕노력 하려고 하는 게 보이거든요. 그런데 구름이가 요즘 딱 맞짱 뜨고 딱 요즘 물러나지 않으려고 하는 게 몇 미리 이렇게 보이거든요. 구름이가 아마 더 크면 어쩜 여기서 대장 노력도 할 줄 모르겠어요. 그러면 요즘 치즈가 구름이 눈치를 보고 잘 피하더라고요. 삼색이는 치즈를 너무 좋아해요. 옆에서 이래 보호받고 이래 의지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여기 아이들이 무탈하게 이래 다 살아가니까 어쩜 다행인 것 같아요. 조금 제가 힘든 부분도 있지만은 보람된 이 것을 많이 느끼거든요. 저 밑에도 아이들이 지금 저 밑으로도 다녀요. 아이들이. 치즈는 너무 살이 쪘어요. 너무 여기서 여기 저기 다니면서 온통 다 먹으려고 하니까 저렇게 살이 찔 수밖에 없어요. 배가 처져도 너무 처졌죠. 저렇게 자꾸 먹고 습관화가 되면 적게 먹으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벌써 저기 사료랑 뭐랑 다 먹고 내려와서 또 먹거든요. 될 수 있으면 제가 아이들 먹는 것도 조절을 하려고 그러거든요. 너무 많이 먹어도 안 좋아요. 지금 치즈 같은 경우는 습관적으로 흡입하는 그런 이래 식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 아이들을 막 여러 곳을 나눠도 때로는 이래 치즈가 여기 막 사료터에 이래 대장 노력을 하니까 눈치를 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챙겨주지 않으면 사료만 아마 여기 투입하고 가면 여기 질서가 엉망인 것 같더라고요. 어쨌든 오늘도 날이 엄청 이래 흐리네요. 우리 여기 날씨는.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. 항상 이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건강하십시오. 치즈 몸 보니까 장난이 아니에요. 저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.